자, 이어서 이제 이십팔 번 들어가는데 문제를 천천히 잘 보되 항상 문제를 판독할 때 항상 제일 중요한 건 최적화 정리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선상황 정리, 후식 정리. 그래서 그 상황 정리의 가장 기본은 수형도라는 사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현재 일부터 오까지가 있는데 숫자 카드가 각각 두 장씩 이렇게 있어요. 이, 그 다음에 삼, 삼, 그 다음에 사, 사, 그 다음에 오, 이렇게 두 장씩 해서 토탈 열 장이 있는데 현재 이 열 장의 카드 주머니에서 임의로 세 장을 동시에 꺼낼 때예요. 그러니까 내가 열 장의 카드를 꺼낼 때 하면은 이때는 일, 일은 같은 숫자가 아니고 서로 다른 가지수로 설명을 해라. 이게 되는 거야. 자, 시행횟수 일이죠. 그러면 이제 사건에 집중해야 되는데 꺼낸 세 장에 적혀 있는 것의 숫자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오다 설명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합차, 곱, 상수 나오면 무조건 수형도예요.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합이 얼마 나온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오가 나오는 방법은 첫 번째 일, 사가 있겠다. 또 뭐가 있니? 하면 이, 삼이 있지 않을까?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일, 사라는 것은 첫 번째 요게 일이 두 장이 있고 사, 현재 사도 두 장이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현재 일과 사로만 구성된다. 일과 사만 등장. 됐죠? 그러면 현재 요 네 장 중에서 세 장을 꺼내 하면은 일단 일의 최대값이 두 장, 이도, 사도 최대값이 두 장이기 때문에 어차피 세 장을 뽑게 되면 요거 두 장이면 무조건 한 장, 요거 두 장이면 무조건 한 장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현재 네 개 중에 세 개만 뽑은다면 바로 요 과정이 성립을 할 거야 라고 설명할 수 있고요. 현재 일과 사가 각각 한 번 나와라. 각각 한 번 나와라. 그러면 일과 사가 각각 한 번 나오는 것은 이 combination 일, 그 다음에 이 combination 일 해서 요거 한 장씩이 등장을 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최대값과 최소값이 일, 사가 되려면 그 사이 중에서 하나가 나오면 되니까 사 combination 일이다. 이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이, 이, 아, 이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니까 여기는 십육, 여기는 사. 그래서 합치면 사 플러스 십육이야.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현재 이 정답은 이십, 그 다음에 십구, 그 다음에 팔. 밑에는 삼, 이, 일. 정리하시면 사, 요거 하면 삼, 요거 약분하면 얼마 돼요? 현재 이것이 오, 약분하면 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바로 육분의 일이다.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손쉽게 풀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십팔 번이었다. 어렵지 않죠? 항상 상황 정리 잊지 마시고 항상 문제를 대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연결해서 이십구 번도 설명해 드립니다.